안녕하십니까. 저는 퍼씰수학학원 최상위권을 담당하는 최봉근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올해 이제 예일여고 2학기 중간고사 어제 치렀는데요. 문제가 어려웠어요. 어려워서 제가 보기에는 아마 예일여고에서 올해 세 번째 시험인데 아마 가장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지금 주요 문항 한 어려운 거 두 개 정도를 같이 풀이할 건데, 특히 이게 12번은 작년 9월 모의고사 30번 킬러 문제를 숫자까지 변형했어요. 그래서 아마 그 킬러 문항을 풀어보지 않은 학생들은 아마 많이 어렵거나 못 풀었을 거라고 봐요. 그래서 오늘은 그 12번하고 그 앞에 있는 11번, 이것도 지금 좀 까다로운 문제인데 11번, 12번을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먼저 볼게요. 50 이하의 자연수 x에 대해서 자, 조건 p가 x의 약수가 3개래요. 그 다음에 q는 x-a에 x-2a 플러스 1, 이것이 0 이상이죠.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일 때, 그럴 때 자연수 a 개수 구하라. 자, 이게 11번 문제인데, 이게 만약에 조건 P가 이렇게가 아니라 범위로 주어지면 쉬운데 얘는 범위가 아니란 말이에요. 그래서 첫 번째, 50 이하의 자연수 중에서 약수가 3개다, 이 말이 무슨 말일까요? 약수가 3개라는 얘기는 요 x는 뭐냐면 소수의 제곱수다. 소수의 제곱수. 우리 소수란 뭐죠, 소수? 만약에 P가 소수면, P가 소수라고 하면 P의 약수는 1하고 P 달랑 두 개밖에 없죠. 그럼 소수의 제곱수면 P의 제곱, 이거의 약수는 1하고 P하고 P의 제곱 이렇게 세 개뿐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약수가 세 개라는 얘기는 요 X는 50 이하의 소수의 제곱수구나. 그래서 이 조건 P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을 보면 P의 진리집합이 소수가 뭐냐면 50 이하의 2, 3, 5, 7 이런 식일 텐데 소수의 제곱수가 50 이하가 되니까 2의 제곱, 4하고 3의 제곱, 9하고 5의 제곱, 25하고 7의 제곱, 49 요것만이 조건 P에 대한 진리집합인 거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이게 P가 만약에 범위에 따라 문제 쉬운 문제인데 범위가 아니에요. 이거 숫자 4개로 이런 집합이란 말이에요. 근데 지금 P가 Q이기 위한 충분 조건이어야 되는 충분 조건의 조건이 뭐냐면 요거의 진리집합이 요거의 진리집합에 포함이 돼야 된다고. 즉, 요 4개의 원소가 전부 다 요 Q 안에 포함이 돼야 돼. 그런 자연수 A가 몇 개냐 묻는 거거든. 자, 그럼 첫 번째. 만약에 A가 자연수니까 A가 1이라 하면 요 Q 조건이 뭐가 되냐면 Q는 x-1에 얘도 x-1 되니까 x-1의 제곱. 이게 조건 Q거든요. 그러면 x는 지금 50 이하의 자연수니까 실수란 말이에요. 실수의 제곱이 0 이상이다. 아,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은 실수 전체가 되는 거지. 따라서 요 4개의 원소는 실수가 포함이 되니까 얘는 무조건 P가 Q에 포함이 되지. 그럼 1은 되는 거예요. 만족하는 거라고. 여기서 한 개. 이제 두 번째부터 뭘 볼 거냐면, 두 번째부터는 우리 A가 만약에 1보다 크다면 여기 지금 해가 A하고 2A-1인데 얘가 무조건 얘보다 크죠. 그래서 Q를 만족하는 진리집합이 뭐냐면 A가 작고 2A-1 크니까 A 이하 또는 2A-1 이상. 여기에 포함되는 요거의 집합이 Q인데 Q 안에 P가 포함돼야 되니까 요 네 놈이 다 포함돼야 된단 말이야. 여기에. 응? 그러면 첫 번째. 여기서 이제 첫 번째. 만약에 여기에 2의 제곱 4, 여기에 3의 제곱. 잠깐만요. 이건 3의 제곱이죠. 요 네 개가 전부 다 여기에 포함된 경우 5의 제곱, 7의 제곱 이렇게. 이걸 이 네 개가 전부 다 여기에 포함되려면 얘가 얘보다 작거나 같아야 되니까 2a 마이너스 1 얼마 이하? 4 이하가 돼야 되지. 그럼 넘기면 어떻게 돼? A가 뭐 이하? 2분의 5 이하가 돼서 2분의 5 이하의 자연수는 1, 2인데 1은 아까 이미 셌으니까 1 빼고 1, 2 중에 1은 셌으니까 요거 2 하나만 더 쓰면 되겠지. 여기 또 한 개.
두 번째, 똑같은 그림에 얘가 A고 얘가 2A-1인데 똑같은 그림에 아무튼 요 범위 안에 요 네 개를 다 만족해야 되니까 두 번째는 여기가 2의 제곱이고 여기가 3의 제곱이고 그럼 당연히 여기는 5의 제곱이고 7의 제곱이니까 이렇게 포함될 경우 그러면 얘가 4니까 지금 얘가 4 이상에 얘가 9 이하가 되는 그런 A 값을 찾으면 돼요. 여기서 이제. 그럼 얘가 A가 4일 때 만족하지? 4 이상 9 이하니까 4 집어넣으면 얘 8이고 A가 5면 얘가 9니까 5까지 되겠네 이렇게. 요거를 만족하는 A 값은 4하고 5 이렇게 두 개 여기서. 그 다음 이렇게 차근차근 해나가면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는 이젠 어디? 얘가 A고 얘가 2A-1인데 이번에 여기에 2의 제곱과 여기에 <coughs> 3의 제곱이 오고 여기에 5의 제곱하고 여기에 7의 제곱이 오는 경우 이렇게 포함되는 경우 그러면 A는 얼마? 9 이상의 2A-1 얼마? 25 이하. 얘는 9 이상의. 그럼 이때 A 값은 뭐냐면 이때 A 값은 일단 9 될 거고 10 될 거고 11 될 거고 12 될 거고 13 될 거고 13 집어넣으면 이거 얼마야? 얘가 26에서 25 되죠. 딱 여기까지 되네. 그래서 9, 10, 11, 12, 13 이렇게 5개. 그 다음 위에 거 지울게요, 이제. 그 다음 경우 이제 몇 가지만 남았어? 두 가지만 남았네요, 이제. 그 다음에 네 번째 경우는 여기가 A고 여기가 2A-1인데 요 범위 안에 숫자가 3개 오는 경우, 여기에 2의 제곱, 여기에 3의 제곱, 여기에 5의 제곱이 오고 여기에 7의 제곱이 오는 경우. 그럼 얘가 25고 그 다음 얘가 49니까 요걸 만족하는 얘가 25 이상에 얘가 49 이하가 되니까 이때 A가 될 수 있는 건 얼마야? 25. 여기 25 집어넣으면 49. 하나밖에 없네, 이거. 그럼 얘는 하나밖에 없어요. 이렇게. 그 다음 맨 마지막 다섯 번째. 전부 다 앞에 A 이하에 다 포함되는 경우. 여기에 2의 제곱부터 3의 제곱, 5의 제곱, 7의 제곱까지 다 포함되려면 얘가 얘 이상만 되면 되지. 그래서 이때 A는 얼마야? 49하고 50하고 50 이하니까. 그래서 얘하고 얘 두 개만 가능하지. 그래서 이거를 만족하는 자연수 A 개수는 요거 개수를 다 더하면 답이겠지.
8개, 9개, 10개, 12개. 답이 12개 될 거예요. 아까 얘기한 대로 이 P가 만약에 범위로 주어지면 걔는 쉬워. 그러니까 얘랑 얘랑 뭐야? 얘랑 얘랑 포함만 되면 되니까. 근데 범위가 아니니까 이걸 다 따져야 된다고 이렇게. 그래서 이게 어려운 거였다고. 그리고 이거는 또 부교재도 없던 문제여서 아마 처음 본 아이들은 이거를 다 따져야 되니까 좀 힘들었을 거라고. 그럼 이제 이번 예일여고 시험 문제에서 가장 하이라이트 12번 문제. 아까 말한 대로 12번 문제는 작년 9월 모의고사 30번 킬러 문항의 변형인데 안 풀어본 사람은 아마 못 풀었을 거예요. 이거. 풀어본 사람도 숫자가 바뀌어서 쉽지 않았을 건데 일단 문제 먼저 정리할게요. 자, 12번 문제가 뭐냐면 2차 함수가 두 개 있어요. 자, 지금 fx가 2차 함수인데 2차 계수가 1이에요. 그럼 2차 계수 1이니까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놓고 요 f를 원점에 대해서 대칭시킨 함수가 gx라고 해요. 얘를 원점 대칭하려면 x와 y가 부호 바뀌어야 되니까 y부호 바꾸고 x부호 바꾸고 이걸 텐데 정리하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ax의 마이너스 b. 그러니까 얘가 fx고 얘가 이제 gx인 거예요. f와 g는 원점 대칭이니까. 조건이 뭐냐면, 자, f와 g가 같아지는 요 해, 요 방정식 해가 실근이 알파고 베타인데 알파가 베타보다 작대. 여기서 새로운 함수가 이렇게 정의되는데 언제는 fx를 hx로 쓰고 언제는 gx를 h로 쓰냐면 요 두 개의 교점 알파 베타에서 x가 알파보다 작거나 또는 x가 베타보다 클 때는 fx를 h로 잡고, 만약에 x가 알파 이상 베타 이하 요 사이의 범위라면 그때는 gx가, 즉 원점 대칭가 요 놈을 h로 잡을 거예요. 이럴 때 조건이 두 개부터 이제 확실히 30번 킬러 문장이어서 문제가 쉽지 않아요. Hx는 h의 베타. 자, 요거에 세 실근이 존재하고 그 합이 마이너스 3이래. <coughs> 서로 다른 세 실근. 그 다음 나는요, Y는 hx에 y좌표가 음의 정수인 점이 17개 돼. 저 그래프 위의 점 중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가 되는 그런 점이 17개 나온대. 그럴 때 마지막으로 구할 거 뭐냐면 뭘 구해라? 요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 우리가 구할 것은 뭐다? H에 2 더하기 H에 5. 요 값을 구하는 게 문제예요. 문제 자체부터 좀 복잡한데, 자, 얘랑 얘랑은 원점 대칭이에요. 얘는 일단 2차 계수가 1이고 얘는 마이너스 1이니까 우리 지금 이 조건 가를 좀 잘 봅시다. 만약에 얘 경우 따져볼 건데 이렇게 얘가 F야. 그리고 얘를 원점에 대칭한 뭐 이런 모양이 G야. 그러면 얘는 교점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야 지금. 얘가 알파고. 근데 hx를 잡기를 알파 베타 바깥 범위는 F가 H고 알파 베타 사이는 G가 H니까 H는 어떤 모양이냐면 알파 베타 바깥은 F가 H야. 알파 베타 사이는 G가 H야. 이렇게. 이렇게. 지금 요게 빨간색이 지금 H가 일 텐데 HX. 그러면 가조건에서 HX와 H베타가 같아질 때 그때 실근이 3개 나온대. 지금 여기가 베타니까 H베타는 여기가 지금 H베타겠지. 이렇게. 얘가 H베타. 그럼 요 HX랑 H베타랑 교점이 두 개밖에 안 나오네. 이건 조건 가의 모순이니까 아, 이런 모양의 그림은 아닐 거란 말이야. 그럼 두 번째. 여기가 지금 축이고 축인데 이번엔 이 교점이 축을 넘어가는 경우 얘를 좀 더 이렇게 당겨 봅시다. 만약 이런 모양이 이제 F가 되는 거고 얘가 지금 축이야. 얘가 축이 얼마지? 얘가 마이너스 2분의 A. 그래서 얘도 축이야. 얘가 지금 2분의 A. 그래서 이런 모양 이렇게 이렇게 여기 G고 지금 이렇게 만나거나 이때는 모순이었으니까 좀 더 당겨버리면 이렇게 만나질 수 있는데 이때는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니까 알파 베타 바깥쪽은 뭐다? H가 F다. 이렇게. 그 다음에 알파 베타 사이는 H가 뭐냐면 G다. 이렇게. 아, 여기 이제 HX의 개형쯤 될 텐데 얘는 지금 조건 가를 만족하지 못했는데 얘는 이 경우는 여기가 지금 베타니까 여기에 함수값 얘가 y는 h 베타란 말이야. 그럼 얘가 교점이 이렇게 3개 나오겠네. 아, 얘는 교점이 3개 나오네. 서로 다른 세 실근. 아, 얘는 가능하네. 이제 더 진행시켜서 세 번째는 얘가 더 당겨지면 이렇게 축이 일치할 수 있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일 텐데 그때의 hx는 알파 베타 바깥쪽은 fx가 h고 요 사이 부분은 gx가 h니까 얘가 hx인데 얘가 지금 베타라면 얘가 축에 대해서 좌우 대칭이니까 얘가 y는 h 베타일 거고 이때 교점은 두 개밖에 안 나오네. 아, 얘도 안 되네. 조건 가 때문에 안 돼. 좀 더 진행시키면 더 넘어가 버리면 이제 네 번째는 이렇게. 그래서 다시 교점이 축 사이에 존재하는 경우 이때 h는 뭐냐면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알파고 여기가 베타일 테니까 알파 베타 바깥쪽은 f가 h고 f가 h고 그 다음 사이 쪽은 g가 h고 이렇게. 그럼 여기서 이제 여기가 베타니까 얘가 y는 h의 베타가 될 거고 이때 h와 y는 hx하고 h 베타하고 교점이 이렇게 두 개밖에 안 나온다. 얘랑 비슷한 모양은 모양인데 얘는 아니야. 둘밖에 안 나온다고. 얘는 세 개 나오는데. 마지막 다섯 번째도 마찬가지예요. 다섯 번째도 얘처럼, 아니 잠깐만, 얘가 얘죠. 그러면 얘랑 비슷한 모양은 하나 빠지는데 사이에 이런 경우 얘가 F고 얘가 G인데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그 사이는 G가 사이고 이렇게 바깥은 F가 바깥이고 이렇게. 그래서 그럼 요때는 이제 여기가 베타니까 요게 Y는 H 베타.
이 경우는 교점이 하나밖에 안 나오지. 그러니까 가능한 모든 경우를 다 따져봤는데 얘 안 되고 한 개, 두 개를 안 되고 두 개를 안 되고 두 개를 안 되고 오직 얘만 교점이 세 개 나오니까 조건 가를 만족하려면 이런 모양은 돼야겠다. 네? 그래서 이제 어떤 개형인지 찾았단 말이에요. 30번 킬러라서 이런 작업을 안 고치고는 그냥 막 대충 계산을 풀면 답이 안 나오죠. 그래서 아, 이런 모양까지는 찾았어요, 이제. 그 다음에 답을 구하는 게 문제인데, 자, 그러면 얘가 지금 F와 G가 서로 원점의 대칭 모양이니까 원점이 이쯤 있으면, 그러니까 X축에 Y축이면 요거의 꼭지점과 요거의 꼭지점도 원점의 대칭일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우리 이걸 봅시다. 지금 조건 가에서 요거의 서로 다른 세 실근이란 말은 요 h 베타하고 y는 hx와 교점 3개 여기와 여기와 여기에 x값 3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근데 얘는 하나는 베타가 확실해. 하나는 여긴 베타야. 근데 문제는 이 gx가 2차 함수니까 요 상수함수랑 2차 함수랑 교점이 여기라면 요거는 축에 대해 항상 대칭 모양이겠지. 이렇게 이렇게 대칭 모양이겠지. 이렇게. 따라서 요 gx의 축이 2분의 a야. 그러면 요 길이가 얼마냐면 요 길이가 얘에서 얘 뺀 거니까 베타 마이너스 2분의 a가 요 길이야. 그럼 당연히 요 길이도 베타 마이너스 2분의 a겠지. 그러면 여기에 요 교점, 여기에 x좌표가 또 하나의 근인데 이 x좌표는 2분의 a에서 얼마만큼? 요만큼 작아진 거니까, 요만큼 작아진 거니까 뭐야? 빼야 되지. 얼마? 베타 마이너스 2분의 a를 빼버리면 요 점의 x좌표, 즉 요 근은 a 마이너스 베타가 될 거고, 여기서 문제는 요 근 3개의 합이 마이너스 3이래. 일단 요 근 한 개는 구했어. 얘가 지금 근 한 개고, 그 다음에 여기 교점 요거하고 얘 교점 요거하고 요 두 개 합, 그래서 세 개의 합이 마이너스 3 나와야 돼. 요 두 개의 합은, 요 두 개는 fx의 교점 위의 점이니까 요 fx의 축에 대해서 대칭일 거 아니에요. 그럼 얘랑 얘랑 더한 게 뭐 축의 두 배겠지. 그럼 요거의 두 배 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a겠네. 요 두 개 더한 게 마이너스 a야.
그럼 요 값이 a 마이너스 베타고, 따라서 요 세 개의 합은 얼마다? 얘가 마이너스 베타다. 이 세 개의 합이 얼마 나와야 돼? 마이너스 3 나와야 돼. 이게 마이너스 3 나와야 돼. 다 풀었네, 이제. 그 말은 여기서 이제 베타 값이 나왔고, 베타가 3이야. 베타가 3이야. 얘가 지금 3이란 말이야. 요 점의 좌표가 그래서 3, 얼마일 건데, 또 요 점의 좌표가 지금 F와 G는 원점에 대해서 대칭이니까 꼭지점도 원점 대칭이고 요 교점 두 개도 원점 대칭이라고 이렇게. 그럼 얘가 3이면 당연히 여기는 마이너스 3일 거고, 그래서 요 점의 좌표가 마이너스 3, 얼마쯤 될 거라고 이렇게. 얘는 플러스 3, 얼마쯤 되고, 이게 교점 두 개. 알파의 좌표, 베타의 좌표. 응? 자, 이제 우리가 조건 나를 좀 써먹어야 되는데 여기까지 이해 갔을 거예요. 그럼 조건 나를 써먹어야 되는데 지금 hx가 y좌표가 음의 정수가 되는 점이 17개다. 여기 잠깐만 hx를 다시 한번 그려보면 x축일 때 hx가 이렇게 그려질 거라고. 이렇게, 뭐 이렇게. 이게 hx인데 지금 얘가 x축이니까 요 아래쪽이 hx 그래프 위에서 y좌표가 음의 정수인 점 개수가 17개다? 만약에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1이라고 하면 여기 두 개 나와 이렇게. y좌표가 음수인 정수점의 개수. 여기가 마이너스 2라면 또 두 개 나오겠지. 그럼 이게 17개가 시사하는 게 홀수개니까 여기가 만약에 마이너스 8이라면 이렇게 두 개에서 얘까지 다 몇 개야? 두 개씩 8쌍이니까 16개지. 17개이려면 요 끝에 뾰족한 이 부분이 얼마가 돼야 돼? 마이너스 9가 돼야지만 이게 전부 다 해서 점이 몇 개? 17개란 말이지. 아, 그 얘기는 요 점의 y좌표가 얼마다? 마이너스 9다. 얘가 마이너스 9라면 대칭이니까 얘는 플러스 9가 됐네, 이렇게. 다 했네. 따라서 자, 우리 fx는 이 쟤인데 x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b라고 잡았었는데 걔는 요 점도 fx 유의점이고 요 점도 fx 유의점이라고. 즉 얘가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도 지나고 얘가 3, 9도 지나고 이렇게. 그래서 얘를 지날 경우 어떻게 돼? 대입하면 마이너스 9는 9 마이너스 3a 플러스 b가 될 거고 얘를 지나면 9는 9 플러스 3a 플러스 b가 될 거고, 바로 연립방하면 ab 나오지 않을까? 그럼 더해버리면 18 더하기 2b니까 b가 나왔어. B가 마이너스 9야. B가 마이너스 9일 때 a는 3 나오겠네. 네, 끝났네. 아, 따라서 fx는 뭐냐면 a가 3이고 b가 마이너스 9니까 fx가 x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9고 gx가 뭐냐면 마이너스 x의 제곱에 a가 3이야. 플러스 3x 플러스 9가 되겠지, 이렇게. 그래서 요 식을 한번 정리해보면 hx는 fx가 x의 제곱 플러스 3x 마이너스 9 언제? 알파 베타 바깥 범위. 지금 알파 베타가 3과 마이너스 3이니까 x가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또는 x가 3보다 클 때는 hx는 얘고, x가 마이너스 3하고 3 사이는 마이너스 x의 제곱 플러스 3x 플러스 9고. 응? 이게 hx인 거예요. 마지막에 답을 구하면 h의 2단 건 2는 요 사이 범위니까 여기다 2를 집어넣어야지. 마이너스 4 플러스 6 플러스 9 그래서 얼마에는 11 나올 거고, h의 5란 건 5는 요 범위니까 여기 집어넣어야지. 25 플러스 15 마이너스 9. 그럼 내가 6이니까 31. 그래서 두 개 합을 구해라. 합을 구하면 42가 돼서 여기 42가 답일 거야. 이렇게. 지금 이게 아마 가장 어렸을 건데 아마 기말고사도 예일여고는 지금 중간고사 이 난이도를 아마 유지할 것 같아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최상위권을 노린다, 전교권을 노린다, 그런 아이들은 그 기말고사 시험 범위에서 최근 몇 년간 기출 중에서 킬러 문항을 반드시 꼭 분석하고 풀어봐야 돼요. 지금 이번 시험처럼 이렇게 나올 수 있어요. 충분히. 그러니까 지금 어느 학교든 간에 내가 그 학교에서 1%? 아니면 1등급? 노리는 사람들은 항상 모의고사 킬러 문항을 습관적으로 계속 공부를 해야 돼요. 이렇게 해서 올해 23년 2학기 중간고사 예일여고 기출분석을 마치겠습니다.